왜 맨날 이딴 식으로 어? 썸네일을 쳐만드시는 거예요 도대체? 아니 얘는 귓말로 보내라니까 왜 카톡으로 보내? 씨. 아니 귓속말로 보내라고. 귓속말로. 내 아이디 내 아이디 찍어서 귓속말로 보내라고. <laughs> 왜 카톡으로 보내? 뭐야 이거? 폴탄 유튜브 썸네일 월드컵? 뭐냐 이거? 어? 이런 걸 누가 만든 거지? 서른다섯 명의 후보 중 무작위 서른두 명이 대결합니다. <laughs> 뭐야 이거? <laughs> 썸네일을 다 봐야 되니까 저 캠 위치를 옮겨드릴게요. 그냥 이거는 제, 제 개인적인 느낌으로다가 저거 하도록 하겠습니다. 왜 나 이, 나 이 썸네일 좀 좋아했는데 나름. 닭 일이라고요? 그냥 니들은 은식이 얼굴이 보고 싶은 거 아니야? 어? 은식이 얼굴이 보고 싶은 거 아니야 그냥? 개인적으로 이 콤보 이거 해놓은 게 딱 간략하게 딱딱딱 포인트를 잘 찍어놨다고 생각해서 난 이거 되게 마음에 들었었거든 처음 보자마자. 저는 이 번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은식이가 싫은 거 아니에요. 오해하지 마시고. <laughs> 저놈의 저놈의 하얀색 어? 비키니 저거. 이거 이 번 뭔지 아시는 분? 이거 상황이 이 번 <laughs> 상황 아시는 분? 제가 기억하기로 던띵이랑 랜덤 선승을 하고 있었는데 똑같은, 둘 다 랜덤을 골랐는데 둘 다 똑같은 캐릭이 또 나왔어. 얘가 샤오유가 두 번 나왔어요. 저는 곰 두 번. 그때 상황 생각하니 이게 더 웃긴 것 같아서 이 번으로 <laughs> 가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이거 존나 웃겼어. 자, 이거는 제가 편집자한테 저번에 한번 말을 했었거든요. 저희 어머니도 유튜브를 보니까 이런 썸네일을 좀 쓰지 말아달라 라고 했는데 미친놈은 진정을 할 줄을 몰라가지고 어, 이런 류의 썸네일은 제가 굉장히 싫어합니다. 참고로. 모남은 인터넷 방송. <laughs> 아 씨발 존나 개끔찍하네 진짜. <laughs> 아니 썸네일에 중간이 없냐 어떡해. <laughs> 근데 좀 꼴 받는 걸로 따지면은 저는 이 번이 좀 더 꼴 받기 때문에 네, 이 번으로 갈게요. 어우 역겹구만. 아, 어드밴스 대, 자, 내가 시청자의 입장이라면은 일 번보다는 이 번에 좀 끌리긴 하거든. 자, 약간 내 유튜브를 평가하는 게 아니라 나는 시청자의 입장으로 보겠어. 내가 이 영상이 두 개가 떴다 그러면은 뭘 누를까에 대해서 생각을 하자면은 저는 이 번이에요. 일 번이라고? 이게 일 번이라고? 아니 님들 어드밴스에 미쳤어요 진짜. 아니 내 이게 넷플만 됐어도 내가 진짜 했을 텐데. 아니야, 난 이 번이야. 난 이 번 쪽인 것 같아. 이 번. 아니 야 너는 왜 맨날 이딴 식으로 어? 썸네일을 쳐만드시는 거예요 도대체? 어? 썸네일이 왜 이래 진짜. 혼파망이네. 아니 졸라 혼파망이네 진짜. 미치겠네. 나 솔직히 그래 빠킹이가 있는 거는 둘째치고 내가 시청자라면은 이거 무조건 눌러볼 것 같아. 어, 썸네일 맞지? 와, 삼십이 강인데 내가 누르고 싶은 걸 누르겠어. 딱 유튜브 영상 떴을 때. 전 일 번입니다. 이거 못 보, 안 보고 못 참지. 이거 뭐지? <laughs> 이거, 이건 뭐지? 무슨 영상 썸네일이었지? 저는 좆경파기 때문에 이 번을 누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근데 개모? <laughs> 아니, 멍자. 이거, 이건 왜 가려놨어? 아, 미치겠네. 제가 이런 류의 썸네일은, 예, 거른다고 했죠. 저건 아닌 것 같아. 단팥빵 대 오만 원 미션. 최근 거죠, 이거. 아니, 둘 다 너무 철권판에서는 너무 치트키인데? 자, 근데 약간 썸네일적으로 봤을 때 전어포그다라는 느낌이 확 오는데 이쪽으로는 전띵이라는 느낌이, 그런 점에 있어서 직관적인 면에서 저는 일 번이 좀 더 마음에 드네요. 음. <laughs> 이거 어떻게 찾고 이거를 올려놨지? 자, 이거 걸겠습니다. 팥빵 형님으로 <laughs> 올라갈게요. 와, 나 썸네일 좀 미쳤네 좀. 이건 둘 다 안 찍으면 안 되냐? 둘 다 떨어뜨리는 방법은 없어요? <laughs> 둘 다 고르기 싫은데 별로. 아, 나 이거는, 이거, 이거는 요즘도 나오는 클립이긴 한데 이게 싱크가 좀 안 맞는 건지 좀 기괴하게 꼬여가지고 나 개인적으로 이 영상 별로 좋아하진 않거든요. 자, 요거는 더 많이 도네가 나온 일 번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솔직히 나 이 번 이거 존나 웃겼어. 처음에. 처음에 이거 이 번 진짜 존나 웃겼어요. 나 이거 개인적으로 진짜 좋아하는 썸네일이야. 이거 존나 웃겼어. 이건 이 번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거는 하나는 어드밴스고 하나는 벽 콤보인데, 근데 이 뭐랄까 밈 같은 거? 펭귄 밈이 좀 굉장히 마음에 들었었던 밈이었는데, 예, 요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 번으로. 아니, 호구 형님은 안 끼는 데가 없네. 호구 형님 안 껴있는 데가 없네. 근데 요 영상은 제가 기억하기로 오랜만에 올라왔었던 이기는 영상이라서 내가 기억에 좀 남는데, 네, 요거는 이 번으로 찍도록 하겠습니다. 뭘 일 번이야, 조용해. 니들도 하든가. <laughs> 야, 이거, 이게 두 개가 묶여있다고? 이거 엊그제 올라온 건데, 이거 둘 다. 아, 이거는 일 번, 일 번이 나는 좀 더 존나 웃기다고 생각해. 일 번 너무 잘 만들었어요. <laughs> 그냥 일 번은 딱 보자마자 그냥, 아, 모든 사람이 알 수, 폴탄이 무릎한테 개처맞는 영상이구나 라는 게, 요거는 일 번이 좀 더 마음에 드네요. 내가 시청자라면 이 번이죠. 어. 이게 아머킹이라고? <laughs> 이게? 이게 아머킹이라고? 무슨 모든가? <laughs> 모든가? 이러면서 이 번을 눌러볼 것 같습니다, 저는. 호구 형님 단팥빵 저거는 봐도 봐도 웃기단 말이지. 이거 뭐 먹고 있는 거지? 원래 여기에 뭐 있는 거야? 포크랑 칼로 먹을 만한 음식이 뭘까? 는 중요하지 않고 호구 형님의 머리를 썰고 있는 이 썸네일이 굉장히 마음에 드네. 아, 이건 둘 다 잘 만들었는데. 아, 근데 나 이 이 번 포인트를 적절하게 딱 집어서 이 콤보라고 하는데 세 장면으로 그거를 되게 활용을 되게 잘 해놔가지고 나 이거 처음 봤을 때 와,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도 있구나라는 약간 그 정도의 느낌이었는데 이거는 이 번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일 번보다는. <clears throat> 아우 어지러. 아이고 어지러. 또 이 번 내가 시청자 입장이라면은 이 번으로 좀 더 손이 가지 않을까. 저건 썸네일 너무 세다. 어. 요거는 이 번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 번이 좀 더 그나마 어, 정성이 들어가 있지 않나. <laughs> 야, 이건 둘 다 잘 만들었는데? 이거는 어! 아, 아, 아니, 이거 일 번 하려고 했는데 아이씨. 한 번에 누르려고 한 건 아니었는데. 아이고. 이거는 저는 일 번. 일 번 쪽이 일 번이 이게 재치가 존나 좋아. 저 뒤에서 오메가들 달려오는 게 존나 웃겨. 어, 요거는 일 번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건 이 번이지. 예. 이거는 이 번이 아닐까. 이거는 이 번이 굉장히 좀 세네요. 이 번으로 <laughs> 누르도록 하겠습니다. 민심은 이 번인 것 같은데 이거는 일 번이야. 누가 봐도. 어? 이건 누가 봐도 일 번이에요. <clears throat> 자, 철권하는 사람들이 무릎형 얼굴을 보이면은 못 참거든. 어, 그쵸? 자, 이거는 일 번이죠. 어, 일 번이죠. 자, 이거는 둘 다 궁금한데? 둘 다 눌러보고 싶긴 한데. 둘 다 눌러보고 싶긴 한데. 제가 시청자의 입장으로 생각했을 때 이 번은 결과가 정해져 있어. 폴탄이 이겼나라는 생각은 사실 전혀 안 들어. 과정이 궁금할, 궁금할 뿐이지. 근데 일 번은 <laughs> 보면은 뭔가 궁금하잖아요. 그래서 요거는 약간 어, 자극점이 다르긴 하지만 요거는 일 번으로 <laughs> 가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저는 철권 영상을 본다고 생각하면은 재미로 따지면은 이 번이, 아, 일 번이거든요. 재미로 봤을 때는. 이 썸네일이 나는 진짜 마음에 드는 게 이 딱 이 콤보 상황 설명을 너무 잘 해놔가지고 당시에 이 콤보가 되게 유행 같은 느낌이라 그래야 되나? 그거를 명확하게 되게, 네, 파라베리움 콤보 그거를 명확하게 딱딱딱 끊어서 해놔가지고 일 번이 좀 더 웃길 것 같아요. 영상이. 일 번이 졸라 웃길 것 같아. 내가 이 영상을 두 개 다 안 본 사람이라고 생각하면은 저는 일 번을 누를 것 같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대망의 결승인데 둘 다 궁금하긴 하거든. 근데 철권 영상을 보러 온다고 생각을 했을 때 저는 일 번을 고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번은 흔히 볼 수 있는 다른 사람이 말해도 웃긴 썰인데 일 번은 폴탄이 누구한테 맞는지가 궁금하잖아. 이 누구를 보기 위해서 나는 일 번을 볼 것 같아요. 음. 말 맞다나 이 번. 어? 님들도 영상 보다가 걸린 적 있을 거 아니에요. 없어요? 한 번도 없어요? 맨날 완, 완벽한 어? 완전 범죄를. 이거는 랭킹 봐도 뭐 아마 제가 이걸 월드컵을 하면은 뭐야 이거 누가 했었네? 누가 했어 이거? <laughs> 누가 했었네? 벌써? 난 내가 첫 번째인 줄 알았어. 아니 이십오 퍼센트면 네 명이 했단 소리 아니야. 네 명이 했단 소리 아니야 이거. 이딴 어? 이딴 저걸로 썸네일 만들지 마. 우리 엄마 내 유튜브 본다고. 외국인들이 놀라는 나의 빛과 같은 웨이브를 보여주지. 제가 잘하거든요? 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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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딜 폴탄! 아야 아, 아! 괜찮아요. 맞아줄만 합니다. 별로 안 아프죠 이거? 아 괜찮아, 맞아줄만 해. 죄송합니다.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봐주시기를. 왜 저게 저게 이기지?